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Leesehyuk 채널의 이세혁입니다. 다들 반갑습니다. 와, 진짜 얼마만이죠? 다들 잘 지내셨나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제가 공부를 해서 시험에 붙어서 교육을 받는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드디어 교육 과정이 전부 다 끝이 나서 지금 이렇게 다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와, 지금 날짜가 십이월 십육일이니까 거의 교육을 한 삼, 사 개월 정도 들었던 것 같네요. 네, 와, 진짜 암튼 너무 반가워요 여러분들. 아, 정말 잘 지내셨나요? 정말 보고 싶었어요. <laughs> 네, 이렇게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는데 되게 하고 싶은 말들이 되게 많네요. 일단 여러분들이 음, 제가 어떤 진로로 취업을 하는지 조금 궁금하신 분들도 아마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이 과정을, 어, 세부적으로는 말씀을 드리긴 좀 힘들고, 네, 지금 이제 제가 앞으로 어떤 공부를 더 해야 되는지, 앞으로 얼마나 많은 과정이 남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네, 한번 설명을 드리고, 조금 있으면 제 유튜브 채널이 삼 주년을 맞이합니다. 예, 와, 시간 진짜 빠른 것 같아요. 제가 이 유튜브 채널을 이천십칠 년 십이월 달부터 시작을 했, 했었는데 벌써 삼 주년이라니. 근데 지난번처럼 제가 또 뭐 케이크를 사서 삼 주년 영상을 찍을 수는 없거든요. 네, 곧 들으시겠지만 제 지금 그 준비해야 되는 것들이 좀 너무 많아가지고 아쉽게도 그냥 이야기하는 식으로 삼 주년 영상 겸 네, 교육 훈련을 모두 마친 기념 영상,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저의 그 가야 될 관문 단계, <laughs> 네, 아무튼 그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선 제가 지금 교육을 끝마친 게 어떤 거냐면 바로 교육 훈련이에요. 교육 훈련. 네, 교육 훈련을 현재 끝마친 상태입니다. 자, 이 교육 훈련은 어떤 교육 훈련이냐면 바로 일종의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교육 훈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교육을 받은 게 어찌 보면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한 과정이에요. 근데 이 자격증은 뭐냐면, 어, 쉽게 말씀드리자면 채용 시험을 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자격증이 있어야지만 응시 자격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자격증을 따야지 제가 가고 싶은 네, 기업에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어, 과정을 요약을 해드리자면 우선 첫 번째가 바로 어, 뭐랄까요? 이 교육훈련 기간에 들어가기 위한 입교 시험이랄까요? 네, 교육기관도 아무나 막 교육을 받을 수는 없거든요. 입교 시험을 쳐서 거기서 합격을 해야지만 그 인원들만 따로 모아서 교육을 네, 받게 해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입교 시험을 먼저 칩니다. 입교 시험을 친 다음이 바로 교육 훈련이 되겠죠. 교육 훈련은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삼, 삼, 사 개월 정도 훈련을 받았어요. 네, 교육을 끝마치면 이제 무엇을 하느냐? 바로 그 교육을 받은 것을 토대로 해서 또 시험을 쳐야 됩니다. 이게 바로 자격증 시험이죠. 자, 이 자격증 시험 같은 경우에는 어, 두 가지로 나뉘어요. 일단 필기 시험과 일종의 실기 시험, 네, 이렇게 두 개로 나뉩니다. 네, 필기 시험과 실기 시험을 두 개 다 동시에 합격해야지만 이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이 자격증을 취득하면은 이제 무엇을 할 수 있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바로 이 자격증을 음, 어찌 보면 필요로 하는, 이 자격증을 필요로 하는 어, 기업의 채용 시험을 채용 시험을 칩니다. 네, 이 자격증은 그 기업의 어, 채용 시험을 칠 수 있는 자격이에요. 채용 시험을 치고 나서 이제 비로소 취직이 되고 저는 이 직장에 다니게 되는 거죠. 네, 이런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아직 여기에요. 네, <laughs> 아직 반도 못 왔습니다. 지금 현재 교육훈련이 모두 끝이 났고 이제 자격증 시험을 다시 공부를 해야 돼요. 아마 시험이 내년 일월 달인가 그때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교육훈련을 끝냈다고 해서 맘 놓고 놀 수가 없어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지금부터 이제 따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이제 자격증 시험 이 과정으로 현재 넘어온 겁니다. 아직 가야 될 길이 아직 막막하죠? 아직 많죠, 엄청?
네, 암튼 이런 과정을 거치고 제가 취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아, 근데 아직 되게 갈 길이 멀어요. 그래서 음, 좀 영상은 자주는 못 올릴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여러분들께는 정말 죄송하지만 저도 마음 같아서는 정말 자주 올리고 싶은데 지금 아직 가야 될 길이 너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좀 맘 놓고 유튜브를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오늘도 수료를 했기 때문에 그 기념으로 이렇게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저의 근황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겸 해서요. 저의 취업에 대한 어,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네, 이제 곧 있으면 제 채널이 삼 주년인데 아직은 삼 주년이 아니에요. 아직 삼 주년이 되려면 아직 며칠 남았지만 그때부터는 또 제가 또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이 영상 찍으면서 같이 기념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뭐 기념 영상이라고 해서 뭐 특별할 건 없고요. 그냥 몇 가지 이야기만 좀 하고 영상을 마칠 생각입니다. 제가 교육 훈련을 받는다고 몇 달간 영상을 못 올렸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채널을 보시고 구독을 해주신 구독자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네, 그 점에 대해서는 저, 저도 정말 네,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정말 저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가 저 진짜 하나도 안 늘 줄 알았거든요. 왜냐하면은 제가 무려 사 개월 동안이나 유튜브 활동을 하지도 않았을 뿐더러 제 유튜브 채널이 그렇게, 어, 유명한 편도 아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저는 네, 줄어들면 줄어들었지 늘어나지는 않을 거라고 네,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구독자 수가 이렇게나 네, 계속 꾸준히 조금씩이라도 정말 올라간 거에 대해서는 저도 정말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네, 감사를 드리고 싶고요. 사랑해주시는 분들도 여러 명이 있으니까 저도 정말 시험을 빨리 붙어서 계속 유튜브 활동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또 제 채널에 많은 댓글들이 달렸거든요. 네, 제가 하나하나 일일이 다 읽어보지는 못했지만 네, 몇 가지만 좀 추려서 한번 읽어봤어요. 읽어보니까 저에 대해서 좀 응원하는 댓글들도 있었고, 그리고 조금 어느 정도 좀 달린 댓글 중에 이런 댓글들이 있더라고요. 특히 제가 옛날에 찍었던 마술 영상에서 네, 좀 많이 보였던 댓글인데, 어, 해법을 알려주는 줄 알고 네, 봤는데 해법을 안 알려줘서 조금 아쉽다, 좀 약간 실망이다, 아니면 좀 해법을 알려달라, 이런 댓글들이 조금 많더라고요. 네, 저도 그 마음은 정말 이해합니다. 저도 정말 마술 영상을 보다 보면은 어, 이게 어떻게 하는 거지? 이런 생각이 저도 들거든요. 하지만 제가 이, 어, 문제에 대해서는 정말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부터 네, 생각했던 문제예요. 저도 정말 마술 컨텐츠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 마술을 하면서 해법을 안 알려주면은 사람들이 조금 어, 잘 안 보지 않을까? 진짜 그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함부로 해법을 알려줄 수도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마술마다 어, 고유의 저작권이 있거든요. 근데 해법을 그냥 아무데나 전부 다 퍼뜨려버리면 그거는 뭔가 어, 그 마술을 만든 사람에 대한 어찌 보면 예의가 아닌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처음에 저는 유튜브를 할 때 정말 저작권에 대해서 생각을 엄청 많이 했어요. 저작권을 침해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때문에 정말 제가 좀 하고 싶은 컨텐츠에 대한 제약이 되게 많았어요. 네, 그것 때문에 진짜 유튜브를 하기 전부터 정말 고민이 많았던 건 사실이고요. 네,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는 정말 죄송하지만 마술 해법에 대해서는 공개를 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네, 제가 만든 마술이면 당연히 보고 공개를 하겠죠. 근데 제가 하는 마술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제가 만든 마술이 진짜 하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해법을 알려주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정말 여러분들께 죄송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혹시나 여러분들이 저에 대해서 뭐 궁금한 점이 있다면 네, 댓글로 네, 얼마든지 물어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대답해 드릴 수 있는 거에 대해서는 네, 대답해 드리도록 할게요. 곧 삼 주년인데 음, 아무래도 영상은 이렇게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정말 아쉽고 정말 여러분들께 죄송하긴 한데 이제 또 내일부터 또 공부를 시작해야 돼가지고 네, 영상은 이걸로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영상은 틈틈이 계속 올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이세혁 채널의 이세혁이었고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정말 감사하고요. 곧 있으면 또 한 해가 가니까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가세요.